요거는 다 충전이 다 됐지? 충전은 다 안 됐지만 이대로 가자.
우리 완전 노지 캠핑 짱짱한데?
빵빵해. 짱짱해. 갈 수 있어. 이거는 충전 빵빵하게 해야 돼. 이뻐. 자, 오늘 아침에 비가 꽤 내려요. 바람도 꽤 불고요. 그런데 오랜만에 책상, 상판 뜯어냈습니다. <laughs> 여기 낚싯대. 여기 낚싯대 여기 싣고 하고 있었어. <laughs> 자, 오늘은 출발부터 우중 캠핑입니다.
도착했는데 비 그치는 건 아니겠지? <laughs>
그럴 분위기는 아닌 것 같은데. 자, 저희들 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2시가 넘었거든요. 점심도 못 먹고 열심히 달려왔는데 더 이상 안 되겠다 해가지고 지금 여기 어디 왔냐면요, 휴게소가 없는 거예요. 오는 길에 휴게소가 진짜 없어가지고 어떤 마을에 지금 동네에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옛날식 짜장면 한 그릇 때리고 출발할게요. 갑시다.
아니, 카톡이 저 괴롭히는 것 같아요. 무슨 차에 있는데 이렇게 카톡이 많이 와?
그러니까 작았구나 소리.
계속
애 몰골이 왜 이래? <laughs>
차 뒤에서 잡으러서 그렇지 뭐.
두 개야?
머리 들어갈려나? 네, 들어갑니다. <laughs> 제가 은근히 머리 작습니다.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아, 짜장면 빛깔 좋습니다. 짬뽕도 푸짐해요.
응. 맛이 끝이 뭐.
시장에 반찬이지 뭐.
응.
자, 지금 시간이 2시 30분이 넘었어요. 와.
맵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 먹어봐.
아니, 어때? 맛있어?
맛있어?
자, 저희들은 싹싹 비웠고요. 지금 우리 나은양은 아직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빗방울이 제법 굵어졌어. 자, 이렇게 아무런 정보 없이 불쑥 찾아온 곳인데 딱 매장으로 들어왔을 때는 어떤 분이 좀 짜장면이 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해서 좀 잘못 들어왔나 이런 생각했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맛있었어요. 나은이도 잘 먹고요. 가격은 지금 이제 짜장면 이러면 옛날식 짜장면인데 가격은 옛날식이 아니에요. <laughs> 가격은 조금 됩니다. <laughs> 어쨌든 맛나게 먹었습니다.
오후 3시 58분입니다.
빗방울이 굵어졌어요. 타프랑 텐트 세팅할 때부터 또 비 맞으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간만에. 좋지? 예? 여름에 비 맞으면서 텐트 치는 거 좋지? 예? 아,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119가 와 있지.
그리고 119가 와 있지?
안내를 종료합니다.
도착. 저기 보니까 기본적으로 119가 옆에 있나봐. 차들 많이 와 있는데.
근데, 응.
그지? 일로 내려가면 되잖아. 평일인데 아무래도 이제 휴가 시즌이고 하다 보니까 꽤 와 있습니다. 군데군데 차박 형태로 오신 분들도 있고 캠핑 텐트 위주로 또 오신 분들도 있고요.
저번에 왔던 곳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느낌적으로 비슷하지만 좀 달라. 저기 보니까 구명조끼 무료 대여 해준다고 되어 있네요. 우리 수영복 챙겨왔나?
수영복은 챙겨왔어.
아, 수영도 할 수 있구나. 구명조끼 챙겨왔나?
우리 거는 안 챙겨왔어. 나니
아, 그래? 나니 것만 있고. 오케이. 우선은 자리부터 잡아두고 여기가 어딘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희들 도착했습니다. 예, 여기가 어디냐면요, 강원도 홍천 모곡 밤벌 유원지에 왔습니다. 지금 이제 비는 추적추적 내리고 있고요. 지금 이제 강변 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우리 이제 야, 우리 오랜만에 이제 비 내릴 때 또 피칭하네. 타프 치면 저까지 나가죠. 지금 이제 모곡 밤벌 유원지 여기 이제 강변이 보니까요, 저기 이렇게 흰색으로 튜브 같은 게 있죠. 저 경계가 저까지는 이제 발을 담그고 수영을 할 수 있나 봐요. 저 안쪽으로는 들어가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저 안쪽으로는 저기 카약 같은 거, 저기 여기서 보니까 카약도 타더라고요. 보호장구를 갖추고 들어갈 경우에는 저 안까지 들어갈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아무튼 지금 보니까 안전 구간을 이렇게 표시를 해놨네요. 자, 오늘은 텐트 아니고 타프부터 먼저 피칭 해 볼 겁니다. 처음 피칭하는 겁니다. 요 타프는요, 블랙 코팅이 되어 있는 타프입니다. 예. <laughs> 야, 요거 새거.
이거 해야 되는데.
네, 제 스트링 준비해 가지고 왔고요. 오, 폴대. 오, 폴대 무거워. 뭐 타프는 똑같은 타프지 뭐. 뭐 치는 게 어렵겠습니까? 그 메인 폴 두 개 딱 잡아주고 사이드 잡아주면 끝이니까 뭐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팔자 매듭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야, 폴대가 이게 메인 폴 두 개. 자, 지금 저는 이제 폴대를 조립하고 있고요. 선조님은 지금 스트링 작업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들 이제 처음 사용해보는 타프라 뭐 어려울까 이런 생각도 들지만 뭐 별거 있겠어요.
고생하는 거 아니야?
뭐 그러려나.
뭐 왜 안 돼, 잘 <laughs> 이러면서.
<laughs> 자, 아직까지는 순탄합니다.
<laughs>
4개 4개 하고 맞는 것 같아, 그지? 지금 메인 폴 2개 되면 되고 사이드 폴 4개 되면 되는 거잖아. 잘못했나? Main pole 2개.
안 맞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기 한 칸씩 더 빼야 되나, 사이드는?
그래도 한 판.
지금 이걸로 지금 좀 뭔가 이상하다. 여기 위에 거는 게 3개가 더 있어.
사이드 폴이 180이라고? 180 넘겠다.
아, 그러네. 그럼 하나 더 빼야 되나 보다.
그렇지.
어,
한 이 정도면 180 아니야?
그치.
아니, 한 이 정도 180이겠다.
어, 어.
이 정도?
아니, <laughs> 여분이 있는 거야?
여분이 있는 거지, 여분이.
그러면 다 뗐어요.
네.
자, 여기 위에 있는 거는 사이드 폴이고요.
오케이.
밑에 있는 거는 메인 폴.
예. 밑에 있는 건 메인 폴요? 예, 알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딱 트렁크 열.
이거를 근데 여기까지 더 덮어야지 우리가 잘 때 편안하지 않으려나?
좀 그렇긴 하지만 이렇게 폴대를 세워.
그러니까 폴대를 안 세우고 여기다 해가지고 사이드 폴만 세우면 안 되나? 저런 식으로.
자, 오늘 타프 이제 첫 피칭이라 저는 이제 반듯하게 딱 FM대로 한번 피칭을 해보고 싶은데, 또 선주님은 차박이니까 차 쪽 뒤에 이제 트렁크 쪽 걸쳐가지고 딱 이렇게 했으면 하더라고요. 차 뒤쪽에 이제 걸쳐가지고 타프 쳐볼게요.
오, 이거 비 맞춰서
엄청 크다, 야.
엄청 커. 나는 내가 봤을 때 여기가 메인 폴 같아.
그래? 그러면,
그래가지고 이렇게 내려와서 이쪽에도 들어가고 여기 이렇게 봐봐. 여기 이렇게 로고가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야지만 이렇게 내려오면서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지 않을까?
반듯하게, 오케이. 그죠, 그러고. 트렁크 문 열면 닫지는 마라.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한번 볼게. 이걸 잡아봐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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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보자, 보자, 보자. 괜찮아? 어떡해, 어떡해. 보자, 보자. 이거 눈 부딪혔어? 어디, 어디? 피 나온다. 피 찢어졌어. 어떡해.
아,
어떡해.
많이 찢어졌어?
조금 살짝.
병원 가야 돼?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아우,
괜찮아? 피난다.
많이 나나.
오빠 일로 와봐. 밴드부터 빨리 해야 되겠다.
이거 잠깐 내려놔.
내려놓고.
아, 타프 안쪽에다가 이 트렁크 문을 열어놓은 걸 깜빡하고 안으로 들어가다가 트렁크 문에 열려있는 그 문에 바로 부딪혀가지고 좀 찢어진 것 같아요. 여기 좀 찢어진 것 같아요. 아까는 순간적으로 부딪힐 때는 몰랐는데 여기 찢어졌어요. 아, 눈썹, 얼마 전에 눈썹 시술했는데 그 눈썹 위에 이렇게 찢어져 가지고, 내가 문을 열어놓고 나오라 그랬잖아.
응.
내가 할 말은 없어, 선주한테. 내가 선주 보고, 선주가 문 열어놓고 나. <laughs> 그랬는데 가니까 사람이 문 열려 있잖아.
그러니까, 어, 어,
그 시야는 저 안쪽이니까 여기 이게 뭔가 툭 나와 있으니까 생각을 못 하는 거야.
어.
그대로 빡 부딪힌 거야.
아유,
그래가지고 야, 딱 부딪히는 순간, 야, 이거는 그냥 홍나는 게 아니라 뭐 어떻게 됐다, 이런 생각이 순간적으로 딱 들었는데 아니라 다를까.
응, 응, 찢어졌구나. 그래도 그만한 게 다행이다, 오빠.
와, 나는 이게 좀 찢어진 것도 찢어진 거지만 눈썹 <laughs> 시술 이거 괜찮나?
응. <laughs> 눈썹 시술이 중요해, 지금? <laughs> 찢어진 게 더 중요하지, 눈썹 시술이야.
눈썹 모양이 이상해질 것 같아서 걱정이네.
아이고, 그런 건 괜찮아. 무슨.
그럼 일단 밴드 바르자.
응.
<laughs>
근데 그렇지 않더라고.
그러게. 자, 일단 여기 살짝 찢어진 부분 밴드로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뭐 이럴 때도 있는 거죠 뭐. 아유, 어쩌겠습니까. 뭐 그렇다고 지금 이제 넉넉고 밖에 비 오는데 타프 치다가 그냥 대충 저러고 있을 수도 없는 거고, 반창고 붙였으니까 또 기운 내고 한번 설치하러 가겠습니다. 마저. 갑시다. <laughs> 하러 가자. 아이, 기억났어 내가. 야, 그렇게 안 갈란다. 나 무섭다. 이거 무서워 갈란다.
여기 물 수위가 자꾸 불어나는지 이거를 조절을 하네.
그냥
머리 조심해, 머리 조심. 자, 저희들이 지금 애초에 자동차 뒤 트렁크 쪽에 이제 타프를 연결해서 틀을 잡아 보려고 했는데, 조금 잡아 보다 보니까 이 타프 자체가 좀 크기도 크고요. 면적이 넓어 가지고 좀 틀이 좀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이제 폴대로 세우면 약간 저기 웅덩이가 생길 것 같아요.
맞아. 웅덩이 생길 것 같아.
바로 그냥 내려 가지고 이쪽을 상대적으로 많이 낮게 해버리면 될 것 같아요.
응.
그렇게 한번 해보자. 바로 이렇게 내려버릴 거야. 선주야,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어때?
어? 아늑하지 않아?
아늑하고 괜찮아?
어.
아, <laughs> 그렇게 하면 괜찮네.
근데 얘가 고정이 안 돼가지고 잘못 걸리면 빠질 수도 있어.
아, 그래? 그것도 모르겠어.
포근하니 안정감 있어 보이잖아. 일체감도 있어 보이고. 그치?
만족합니까?
응, 나는 괜찮은 것 같아. 오빠는 응.
나도 뭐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여기, 여기 가운데. 여기서 손 안 물면서 한번 찍자. 동영상으로.
라인이 나가면 안 돼요.
여기서.
이거 때문에.
옆으로. 자, 하나, 둘, 셋. 와!
자, 우리 화장실 한번 갔다 옵시다. 그냥 저렇게 놔두고 갈 건가? 문 열어놓고? 그냥 가자. 자, 어디로 가면 되지? 그래? 지금 저 안쪽에 보니까 개수대가 있는데 물이 나오는지 한번 가볼게요. 아니야.
물 안 나와?
다 분교로 감아놨네.